안녕하세요. 파산권자인 홍현필 변호사입니다. 이번 판례는 포괄적 금지명령 발령과 채권 압류 및 전부명령의 효력에 대한 대법원 판례입니다. 사안의 개요는 채권 압류 및 전부명령이 발송됐습니다. 원고가 받은 채권 압류 및 전부명령이 제3채무자인 피고에게 발송이 됐습니다. 포괄적 금지명령이 송달이 됐습니다. 이후 채무자에 대한 회생 절차에서 채무자회생법 45조에 의한 포괄적 금지명령이 채무자에게 송달됐습니다. 회생 절차가 폐지 결정이 됐습니다. 채무자에 대한 회생 절차 폐지 결정이 내려졌고요. 전부금 청구 소를 제기했습니다. 원고가 피고를 상대로 전부금 청구 소를 제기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 포괄적 금지명령에서 이 전부명령이 어떻게 되느냐, 그게 이제 문제가 되죠. 그럼 만약에 전부명령이 무효가 되면 전부금 청구는 제기할 수 없고, 그런 거에 대한 판단인 것 같습니다. 원심 판단은 포괄적 금지명령 효력 발생 전 절차 유효성. 이 사건 포괄적 금지, 그러니까 회생에서요. 포괄적 금지명령의 효력이 발생하기 전에 있은 이 사건 채권 압류 및 전부명이 인용 결정과 그 송달의 실시가 유효하고 더 이상의 절차만이 중단되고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포괄적 명령 자체, 포괄적 금지 명령이 효력 발생하더라도 이미 발령된 압류 및 전부 명령 인용 결정과 송달까지는 유효하다. 그 절차가 싹 무시가 되는 게 아니라는 얘기죠. 압류 명령 효력 부분, 채권 압류 및 전부 명령 중 압류 명령 부분은 제3채무자인 피고에게 송달된 날 효력이 발생했다고 판단했습니다. 전부명령의 효력, 전부명령 부분은 회생 절차 폐지 결정 등이 확정됨에 따라 제3채무자인 피고에게 송달된 날로 소급해 피압류 채권이 이전 등의 효력이 발생했다고 판단했습니다. 피고의 의무, 피고는 원고에게 결국 전부금을 지급하라. 지급을 할 의무가 있다고 봤습니다. 대법원 판결 요지, 채권 및 압류 및 채권 압류 및 전부명령 유효성. 채권자의 신청에 따라 채권 압류 및 전부명령이 발령돼 강제집행이 개시되고 그 채권 압류 및 전부명령이 제3채무자에게 발송된 경우 이후 포괄적 금지명령의 효력이 발생했더라도 그 이전에 채권 압류 및 전부명령을 무효라고 볼 수는 없다. 그리고 이전에 전부명령은 유효하다. 포괄적 금지명령으로 인해서 그 이후부터 절차가 진행이 안 된다라고 보는 겁니다. 강제집행의 중지. 채무자의 재산에 대해 이미 행해진 채권 등에 대한 강제집행은 바로 중지가 되죠. 그 다음에 송달이 무효라고 볼 수는 없다. 채무자에 대한 회생 절차에서 포괄적 금지명령의 효력이 발생한 이후 제3채무자에게 채권 압류 및 전부명령이 송달되었다고 하더라도 이는 포괄적 금지명령에 반해 이루어진 것으로서 무효이므로 채권 압류의 효력 등이 발생한다고 볼 수는 없다.
그래서 포괄적 금지명령의 효력이 발생한 이후 제3채무자에게 채권 압류 및 전부명령이 송달은 무효란 얘기죠. 사후적 무효지속, 무효인 강제집행은 사후적으로 회생절차 폐지 결정이 확정되더라도 여전히 무효이다. 판결의 핵심 정책은 포괄적 금지명령 발령 전후의 채권 압류 및 전부명령의 효력 범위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송달의 법적 효과, 채권 압류 및 전부명령의 송달 시점에 따른 법적 효력의 차이, 회생 절차 중 강제집행의 제한과 그 법적 효과, 회생 절차 폐지 영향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대상 판결의 법리 해석은 채권 압류 및 전부명령의 발령으로 채권 압류 및 전부명령의 발령을 강제집행의 개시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발송만으로는 효력 불 발생한다. 채권 압류 및 전부명령의 발송만으로는 채권 압류 효력 등이 발생한다고 볼 수 없습니다. 송달이 돼야죠. 송달이 돼야 되고요. 제3채무자에게. 그 다음에 포괄적 금지명령 발생 이후에 송달은 무효다. 대상 판결은 이 사건 압류 및 전부명령을 무효로 볼 수는 없다고 판시하면서 채권 압류 및 전부명령의 발령으로 강제집행이 개시됐다고 보았습니다. 다만 대법원은 채권 압류 및 전부명령의 발송만으로는 안 되고 효력 등이 발생한다고 볼 수 없고 포괄적 금지명령의 효력 발생 이후에 채권 압류 및 전부명령이 제3채무자인 피고에게 송달되었다고 하더라도 이는 포괄적 금지명령의 효력에 반해 이루어진 것이어서 채권 압류의 효력 등이 발생할 수 없다고 봤습니다. 결국은 압류 및 전부명령 발송, 송달, 이 송달 전에 채권 이게 딱 포괄적 금지명령이 발생한 거죠. 그래서 이 포괄적 금지명령이 발생한 이후에 제3채무자에게 송달이 되더라도 그 송달은 무효다. 그리고 포괄적 금지명령은 물론 포괄적 금지명령 발생 전에 송달이 되면 유효하죠. 판결의 법적이 포괄적 금지명령의 효력 범위를 명확히 했습니다. 채무자회생법 45조에 의한 포괄적 금지명령이 강제집행 절차에 미치는 영향과 그 범위를 명확히 했습니다. 압류 및 전부명령이 송달이 포괄적 금지명령 전에 발생하면 송달은 효력이 있고 포괄적 금지명령이 발생된 이후에 송달이 되면 효력이 없다. 시간적 효력의 중요성 강조. 법적 절차의 시간적 순서에 따른 효력 발생의 중요성을 재확인했고요. 채권자와 채무자 간 이익균형, 회생 절차에서 채권자의 권리행사와 채무자의 회생 가능성 사이의 균형점을 제시했다. 그 다음에 강제집행 절차의 안정성 확보. 회생 절차와 강제집행 절차 간의 관계를 명확히 하여 법적 안정성을 높였다. 실무적 시사점. 결국 이게 최종적으로 말하고 싶은 겁니다. 송달 시점이 중요하다. 채권 압류 및 전부명령 효력 발생을 위해서는 포괄적 금지명령 발령 전에 제3채무자에게 송달이 완료되어야 합니다. 회생 절차 확인 필요성. 채권자는 강제집행 절차 진행 전 채무자의 회생 절차 개시 여부를 반드시 확인해야 됩니다.
절차적 적법성은 법원과 당사자는 강제집행 절차의 각 단계별 적법성을 면밀히 검토해야 된다. 회생 절차 폐지의 제한적 효과. 회생 절차 폐지 결정이 확정되더라도 이미 무효가 된 강제집행 절차는 자동 회복되지 않는다. 따라서 전부금 청구를 할 수가 없다. 이미 그 송달 자체가 무효이기 때문에 전부금 청구도 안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채권압류 및 전부명령 중 압류명령 부분은 제3채무자인 피고에게 송달된 날 효력이 발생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포괄적 금지명령 발령과 채권압류 및 전부명령의 효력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